까요?
음, 이게 뭘게요?
뭐야?
음,
어렵다. 이게 뭐야?
바위, 바위.
다시 한번. 맞아, 바이올린.
이게 뭘게요?
이게 뭐야? 그, 그게 뭐야?
이게 뭐야?
뭔, 막 이렇게 하는 거야.
이렇게 생각.
실로폰.
싫어. 이게 뭘게요?
어떤 거?
이게 뭘게요?
뭐야, 루아가 맞춰봐. 뭐야?
시계.
시계. 그 다음에
이게 뭘게요?
그게 뭘까? 뭐야?
이게 뭘게요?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요요.
야, 야, 이게 뭘게요?
이게 뭘까요?
해.
야, 동물원.
동물에.
동물원. 그렇지.
이번은
다 했어요, 이제. 어?
아니야, 우유, 우유 해요.
우, 우유 있네, 우유. 어.
우유.
우유.
오렌지.
오렌지.
이게 뭘게요?
그게 뭐야?
사이.
<laughs> 레몬.
네모.
맞아.
보여요.
뽀로로.
귀여워요. 찌찌찌찌.
끝.